이제 여기서 다 지우셔도 뭐 되긴 하겠지만, 이제 본인이, 플레이어님이 생각하시는 그 정도에 따라서 소독을 한번 해주실 텐데.
네. 현재까지도 그러니까 소독이 완벽하게 되진 않을 것 같고, 그래도 한번 소독을 해본다면,
네. 네네네. 네.
저 약간 한 번에 못 지우겠어요. 좀 힘겹게 지우는 퍼포먼스.
아, 일부러? 이뻐, 퍼포먼스.
퍼포먼스?
면봉이 많이 힘겨우시면 한 3개 정도 겹쳐서 해보실래요? <laughs> 그래서 여기 다발로. <laughs> 하나씩
저의 심정은 이거예요. 그치만 잘 안 지운다는 거.
빡빡. 같이 합심해서.
저는 여러분 정말 얘를 지우고 싶거든요. 이 문장을.
아니, 근데 거의 다 지워지긴 했어요.
또 옆에랑 섞여서 난리가 났죠? 괜찮아요.
칼 가세요? 면봉 가는 분.
면봉이? 요 정도 하겠습니다. 이야.
딴따단.
똥똥.
아니, 근데 정도를 고민할 필요도 없던 게 다 남아. <laughs> 다 남네.
여러분 너무 잘 보이시죠? 괜찮아. 지워. 여러분도 한마음 대주세요. 안 보인다. 내는 안 보이는데? 다 지운 것 같은데 저 친구가? 이런 느낌?
아, 진짜 웃겨. 이거 어떡하지? 이거 진짜 다시 해야 되나?
아니, 아니야.
아니지.
그만 좀 지워. <laughs> 안 지워진다.
지저분하죠? <laughs> 아주 그냥 지저분합니다. 얘도.
너저분합니다.
<laughs> 저는 좀 불리도록 하겠습니다.
너 형광펜 바른 줄 알았어요.
어? <laughs> 과학시간, 과학시간, 신기한 과학시간, 과학나라.
이게 무슨 일이죠? 이게 무슨 일이에요?
<laughs> 저는 나중에 이거를 좀 다른 그림의 형상으로 바꾸고 싶어서. 네. 뭐죠? 뿌리니까 좀 지워진 것 같은 기분은 뭐죠? 잘 지워지는데? 자꾸 제가 싫어했던 단어.
요.
과연 완전히 저한테 사라진 생각은 아직 아닌데 이것도 위에 나중에 좀 바꿔봐야겠어요.
근데? 네임펜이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아까 검은색은 근데 우와, 우와, 이거 봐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봐요.
이게 무슨 노래야?
형광주황색이 됐어요. 지난 날들이여 안녕.
무슨 노래죠?
이제는 안녕 이런 건데. 외로운 날들이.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근데 이걸 왜 남겨두는 거예요?
이거요?
네.
이거는 뒤에 다른 말로 쓰고 싶어서.
아, 괜찮아.
괜찮죠?
넌 다 계획이 있구나.
일단 저는 이걸 지우고 싶어요.
틀려라는.
네.
네.
근데 가끔은 틀릴 수도 있어요. 살다 보면.
그렇긴 하죠.
근데 나는 항상 틀려. 틀려. 이거를 지우고 싶고요.
아, 그 생각을. 네.
그리고 이거는 이 물결을 지우면은 낫 당당해서 저희는 당당하게 바뀌겠죠? 그리고 이제 그만 울어도 돼요. 네. 그리고 이제는 이 방 안에서 나와야죠.
그렇죠.
네, 세상, 네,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그리고 오히려 차별화가 된 거죠. 그러니까, 그쵸?
아, 약간 돋보이는 오히려.
네.
좋은 생각입니다.
틀리지 않고 달라.
네네네. 아, 그래서 전혀 이거는 그때 본 장면이지만 소독을 할 필요가 없다.
네. 그쵸. 그래서 소독보다도 얘는 특별하게 좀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아, <laughs> 저 안 나오는데요.
잘했어. 했어. 라고 칭찬.
칭찬하고 싶은데 안 나와요, 지금.
이게 우리가 소독하고 싶은 기억들이 있는 게 나쁜 게 아니고, 보시면 이게 다 완벽하게 지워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꼭 막 엄청 깔끔하게 지울 필요는 없어요.
지울 필요가 없어요?
네. 그리고 깔끔하게 지우려고 해봤자 지워지지도 않아요.
이 페인트 마카로 우리가 이제 위에다가 각자 페이지에 썼던 내용들이 조금 이제 회복이 되었을 때 상태 가정을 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마음에 <laughs> 들지 않은 원이 나타났을 때 그 느낌?
원 찍으셨어요?
여러분 완두콩이 됐어요. 저 전공이.
괜찮아요.
<laughs> 아! 귀여워요. 귀여워요. 저희 당연하지 게임 생각나는 건 뭐죠?
조용히 하세요. 네.
미안해요.
<laughs>
나는 달라.
달라.
날개예요. <laughs>
책 찢어진 거 아닌가요? 아, 날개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날개예요, 날개.
네.
머리고요.
어?
다리. 날개예요, 날개.
아, 예? 네.
날개예요.
좋습니다. 전시로놀이는 미술 전공하지 않은 분들도 존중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좋습니다.
전공자들만 놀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뭐 그런
숟가락이에요.
숟가락이요? 이거?
네.
<laughs> 숟가락.
<laughs>
아, 예.
네, 은수저가 아니어도 괜찮아, 뭐 이런 뜻이에요.
뭐, 아, 뭐, 그렇게.
네.
제가 또 약을 또 준비를 했어요. 약은 빨간색 어디 갔어요?
이건 좀 처음 보는.
<laughs> 야, 됐다.
나와라.
그래서 약을 이제 처방을 할 때 본인이 어떤 약을 몇 개를 처방을 해주고 싶은지 그 본인이 처방할 약에 어울릴 만한 색을 골라서 이제 처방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제발 그런 거 눈치 안 봐도 된다. 나약해지지 마라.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름을 아 좀 약이라고.
아, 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러니까 좀 약이 아니고요, 여러분.
좀약이 아니고, 그렇죠. 좀.
아, 좀 이런 느낌이에요. 아, 좀 이게 아니라
아, 앞에
아, 좀 이런.
거는 좀 쫌생이 같은 느낌이 있었다면?
<laughs> 그러니까 일단 좀 전체적으로 파랗기 때문에 파란색을 고를 거라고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시겠지만 저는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 노랭이로다가 네, 보색 계열로.
네네. 네네네. 예, 예. 보색? 보색 아시죠? 보색, 우리 미대생 보색 아시죠?
네네네. 저 죄송한데 어디로 가야 되나요? 아, 이렇게 노란색으로.
예? 아, 예, 예. 좋습니다.
희망적인 색깔이니까 어떻게 보면.
아, 그렇지. 또 눈치 안 보고 자유롭게.
그쵸? 제가 어디서 읽었거든요.
네.
조금 긍정적이고 밝고 희망적인.
아, 색이 주는 느낌? 네네. 좋습니다.
그래서 노란색을 선택했고요.
네.
일단은 저는 좀 마음 같아서는 다 붙이고 싶거든요. 왜냐하면 지금도 먹어야 되는 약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약간 비타민처럼 상시 복용하는 그런 건가요?
그쵸, 그쵸.
네.
비타민, 오메가3, 아니면 유산.
프로바이오틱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문득 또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냥 이게 감기처럼 내가 갑자기 눈치를 막 또 이런 식으로 보게 돼.
네.
그럼 그럴 때 이제 먹는 걸로 하면 어떨까 생각하거든요.
아, 네. 네네네.
그래서 일단은 감기약처럼.
약간 상비약처럼 해놨다가 먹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상비약이라고 그냥 써둘까요?
아, 네네네. 네네네.
여기다가?
좋습니다. 네, 상비약.
상비약. 만약에 걸린다. 그러니까 만약에 또 내가 눈치를 본다, 좀 심각하게 본다 했을 때, 그럴 때는 이제 주 3회 복용으로 일단 써놓겠습니다.
보통 처방받을 때, 네. 아하.
근데 스티커는 4개를 붙였죠?
네. <laughs> 3회 4회 먹든 뭐.
예, 예. 점점점 하면 되니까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좀 미래에는 조금 덜 먹는 걸로 좀 이런 게 좀 나아졌으면 좋겠다는 네, 바람도 있습니다.
아, 그렇죠, 또. 그렇지, 그렇지. 안 먹어도 멀쩡하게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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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생각을 해봤는데,
네.
그 자만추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laughs> 상관이 없는, 그거죠.
자만추, 네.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라고 요새 또 많이 쓰는데, 저는 여기 보시면, 잠시 내리면 자존감을 여기 썼잖아요.
네네. 네네. 그쵸.
이게 지금 자존감에 관한 저의 문제이기 때문에 자존감, 만땅, 추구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맞당. 오, 원래 자연.
아하! 무슨 색깔 할 거냐면 이때가 되게 어두운 느낌이 좀 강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어둠이 전혀 없는 상태인 흰색으로 고르겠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도 복용을 하고 이때도 복용을 했으면 좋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도 좀 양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
네네. 아, 네.
요거 하나, 그리고 둘, 하, 많아요. 한숨이 막 절로 나오죠.
졸로 나오시는데?
네, 절로 나와요. 정말 아픕니다. 셋.
<laughs>
한 번 더 해야겠다. 네.
네.
그리고 아니야, 한 번 더 할래요.
어머머.
<laughs>
이거,
아, 저 진짜 제가 많이 우울했거든요. 이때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웃으면서 지금은 얘기하지만 정말 문득문득 욕심 같으면 다 붙이고 싶지만 이렇게 붙이고 또 제가 지금 이게 좀 완화가 좀 됐다 했을 때는 반 개씩 먹고 싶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좀 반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씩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나 반씩?
아니요, 반씩.
아, 좀 좋아졌을 때.
요거는 좀 증상이 심할 때.
네네. 아, 네네네.
사실 그때 먹었으면 좋겠어. 뭐야? <laughs> 그때 먹었으면 좋았겠다 라는 생각에서 요거는 한 개씩 한 거고, 이제 요거는 이제 현재 요렇게 지금 진행이 되다가 이 현재 요거는 왜냐면 지금도 이게 아예 완전히 100% 회복이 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이게 좀 이렇게 반 개씩 먹어가면서 회복을 했으면 좋겠다.
이게? 네. 네네. 네.
점점 더 자존감 만땅을 이제 채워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반씩 복용을 하겠습니다.
네네.
네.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저 일단 초록색을 좋아하고 Love Yourself라는 약이에요.
네네네. 네.
또 노란색도 있어요.
같은 약을.
네네.
네네. 다른 느낌으로 사랑을 하라 이건가요?
네, 빨간색도 좀 더 정열적으로. 그러니까 어린아이같이 자신을 사랑하고 자연스럽게, 녹색하면 자연이잖아요.
약간.
자연스럽게 자신을 사랑하고 뜨겁게 자신을 사랑하라 라는 뜻입니다.
진짜 웃겨.
네. 그리고 흰색도 있어요.
네네네네.
사실 저는 Love Yourself 약만 필요하거든요.
네네네.
흰색, 투명하게 자신을 사랑하라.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라. 해서 전 이렇게 처방을 했습니다.
오, 괜찮습니다.
네.
좋은데요?
우선 이렇게 뭔가 천사 같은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생겼어요.
날개가, 다 날개가 생겼네?
네, 원래 이 친구도 없었거든요.
네네네.
없었는데 또 이제 이렇게 저를 어떻게 보면 이렇게 감싸주는 또 다른 나를 이렇게 좀 여러 명의 이렇게 친구처럼,
맞아요. 아까 감자. 감자처럼 그린. 얘가 원래 뭐라고 했는데, 이 왼쪽 과거 친구한테 뭐라고 했잖아요, 원래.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근데,
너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해라라고 했던 이런 친구들이 뭔가 좀 따뜻함을 안고 친구처럼 또 다른 이 나에게 소독한, 과거의 저에게 다가오는 거죠.
과거에,
저를 이제 또 다른 내가 팔로 이렇게 감싸 안아서 위로를 해주고 있는. 그래서 괜찮아를 썼다가 제가 어쩌다 기운내자가 나와버렸어요. 그리고 아무튼 이렇게 좀 약간 암울해져 있고 좀 이렇게 좀 왜소하게 약간 좀 막 눈치 보여서 막 이렇게 기가 죽어 있고 막 불안해하고 이랬던 전데 나중에 보면 이들의 어떤 따스함을 그런 온기를 뭔가 받아서 웃고 있는 그런 걸로.
눈치를 더 이상 보지 않고.
네네, 눈치 보는 것도 줄이고 남에 대한 어떤 좀 불안한 저의 감정 이런 거를 좀, 네, 덜어내는 약간 온화한 미소로, 부처님 같은 온화한 미소로 한번 표현해봤어요.
네.
약으로 이제 처방을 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걸 먹고 난 이후에 뭔가 그런 사회생활 앞으로 하면서 남들의 뭔가 눈치도 조금 덜 보고 남의 눈치를 봐서 뭔가 불안해하는 저의 그런 심리를 좀 내려놓고 좀 회복하지 않을까.
그 글씨로 썼던, 예, 그 막, 그리고 막 그런 표식들, 빨간불 이런 게 하트로 바뀌었어요.
진입금지라고 했던, 네. 아, 글씨들
이렇게 빨간 하트로 해서 나에 대한 조금, 네, 사랑을 좀 더 주면 뭐 이제 다 거부하고 뭐 관계나 이런 걸 거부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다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키워보자의 의미로 했고, 그리고 그거랑 동시에 이제 원래는 진입금지 표식이 있었는데 그거를 지우고 이제 스마일로 또 바꿨죠.
바뀐 거네요. 네. 음, 음, 받아들인, 네. 네.
그래서 그리고 여기 또 포인트가 있어요.
그, 어,
이게 물음표인데, 그러니까 결국은 할 수 없는데 뭐 그냥 뭘 해야 되는 거지 도대체? 이런 느낌의 이런 문장이었어요.
음, 음, 네네.
원래는 이 물음표가 있기 전에는. 근데 이제는 내가 정말 의기적으로 찾아서 정말 관심이 있는 거랑 앞으로를 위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방향에서 나는 뭘 해야 될까?
음, 음,
약간 그 톤이 높아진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리고 이제는 뒤에 그때 지우고 난 다음에 만땅이라고 아까 써놨고, 여기 밑에는 trust myself.
음,
<laughs> 팔 들고 있어요.
음. 어, 그렇네요.
귀엽죠?
원래는 여기 벽을 이렇게 딱 두는, 네네네네.
네. 맞아요. 여기 어둠 속에 갇힌 제가 있었는데 이거를 다 이제 정말, 예, 얘를 소독이 정말 다 됐을 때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trust myself만 생각하자 해가지고, 아까 이 어둠에 제가 의미가 있다 그랬어요.
소독하고, 네. 음, 그쵸.
예, 이 어둠이 나중에 뭘 제가 할 거다 했는데 이 일반이라고 써있거든요.
네.
이게 지금 번져서 이 일반은 일반 쓰레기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네요. 아,
어둠과 이 쓰레기 같은 생각들을 다 이제 묶어서 그냥 화살표.
음, 소독된 걸 다 버리자.
그렇죠. 얘는 버려 가져가라.
아,
그때 이렇게 만약에 약을 또 먹으면서 회복을 했다면 불과 뭐 한 2년 전밖에 안 되긴 하지만 조금 더 무한 긍정은 어려웠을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저에 대한 너무 저를 깎아내리는 그런 발언들이나 이런 비하의 생각들이나 이런 것들을 안 할 수 있지 않았을까.
네. 음, 네. 음, 음,
뭐 이제 그런, 네, 조금씩 조금씩 더 긍정적으로 회복해지지 않을까, 여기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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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걸 먹으면서,
약을 먹음으로써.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더 지금까지 만약에 먹어서 더 좋아졌다면 그때는 뭐 이렇게 아주 fully lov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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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문장 맞나요? 모르겠어요. 영어를 너무 안 써서. 저에 대한 사랑과 긍정의 힘을 미래에 대한, 네, 채울 수 있지 않았을까.
음, 음. 점점 더 생각하면서 치우지 않을까.
그런 느낌을 생각해봤습니다.
아, 예, 예.
이 약을 먹으면서 평소에 저는 나는 틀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저를 이제 조금씩 제 자신을 이제 사랑하면서 아, 가끔은 틀릴 수 있어 라는 <laughs> 생각을 하게 됐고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나는 달라. 틀린 게 아니라 달라. 그리고 황색 가로등이 이제 황색이 아니라 은색을 뿜어내기 시작했어요.
아.
네, 본인의 가치를 이제 알게 된 거죠.
아, 네네네.
그쵸? 그러면서 황색 가로등이 이렇게 <laughs> 은수저가 됐어요.
네. 아, 그 뭐죠?
네, 은수저가 됐어요. 그리고 네, 제가 은수저를 만들었어요.
녹아서 은수저를 만든 건가요? 아, 네, 좋습니다.
그리고 당당하고 자존감, 자신감을 회복하면서 날개를 달았죠.
네. 네. 네네네. 아.
네, 네, 이렇게 약을 먹고 저는 이렇게 멋있는 삶을 살고 있답니다.
네, 그래서? 네네네. 아, 앞으로도 지금 그때도 이제 그랬으면 좋겠다. 그리고 지금도 멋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일단은 네네.
네, 좋습니다.
저는 앞으로 멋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고요. 왜냐면 저는 약들이 이렇게 많거든요.
네네네. <laughs>